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도 아, 삼월 십이일입니다. 어, 제가 아침길에 그 수인산업도를 이렇게 추-, 출퇴근하고 있는데요. 어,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보시다시피 앞에 있는 차량, 아, 트럭인데, 아, 박스를 싣고 가고 있습니다.
약 오백 미터 앞 신호위반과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아침에 제가 출근하다 보니까 박스 한 다발이 떨어져서, 어, 사고의 위험이 있어서 제가 치우고 왔습니다. 예, 근데, 어, 저 차량 같은데 제가, 예, 운전사를 만나서, 어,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잠시 후 신호위반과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위험하죠. 저 박스를 좀, 그, 좀, 어, 끈을 좀 탄탄히 메스야 되는데 지금 허, 어, 지금 한, 하나가 좀 떨어지기 일보 직전인 것 같습니다. 또. 저 어디냐면 매화동 있죠? 매화동.
네.
매화동 지나면은 그 지하도 있죠?
네.
지하도 지나서 조금 더 가면 좌측편에 도로변에 떨어지는 걸 내가 치우고 왔다고.
네. 아, 아, 저 떨어진 게 없었는데?
그럼 지금 떨어졌어요, 이거요.
아, 그래요?
그러면요. 지금 저 아니 확인해 보세요. 내 이 박스 같은데 지금 굉장히 위험한데. 맞아, 이 박스예요. 나중에요 조심해서 운전하시고 가서 치우세요.
예, 예, 알겠어요. 감사합니다.
예. 네. 자, 이렇게 좋은 일 하고, 아, 제가 이렇게 보냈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자, 행복하십시오. 화이팅입니다.